안녕하세요, 김종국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사실 이게 오늘 출연진들이 이 미우새에 좀 많이 <laughs> 나오신 분들이 오늘 또 이렇게 무대를 하게 돼서 또 이렇게 미우새 시청자분들 또 좋아하시는 분들, 예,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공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곳곳에 우리 또 장병 여러분들 계신데 여기 또 제가 예, 이렇게 또 조금이라도 예, 힘을 좀 드릴 수 있게 이렇게 또 공연하게 돼서 예, 최고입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또 열심히 활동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예, 자, 이어서, 굉장히 노래, 또 신나는 노래도 많이 부를 거고, 예, 또 제가, 발라드 부르고 해도 아시는 분 있으시면 함께, 예, 함께 따라해 주시고, 예, 제가, 오늘, 이 또 더운 여름에 여러분들과 함께 좀 좋은 추억의 좀 한 부분이 될 수 있었으면, 예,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먼저 발라드 곡 하나, 예, 불러드리고, 그래서, 예, 신나는 곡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, 할게요. 네. 너무 더우시죠? 사실. 예, 이게 요즘 열대야도 있고 한데 참으로 다행인 거는요, 서울보다 여기가 좀 시원한 것 같아요. 예, 제가 서울에서 왔는데 훨씬, 예, 이곳이 좀 시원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, 이게 또 더위라는 게 맘먹기 나름이잖아요. 그죠? 사실 여름에 좀 이렇게 땀이 좀 나면 그냥 나게 해야 됩니다. 예, 왜냐면 여름이니까 더운 거예요. 그죠? 더우니까 여름이고요. 예, 자, 이 여름에 시원하게 제가 겨울 노래 좀 불러드릴게요. 자, 시원한 노래로, 예, 한번 더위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게요. 네. 됩니까? 자, 이제 조금 더 달리는 음악으로, 예, 더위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게요. 네. 이게 원래 뭐 앵콜 뭐 이런 그런 게 원래 있는데 그냥 끝곡을, 예, 우리 사랑스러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랑스러운 곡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끝까지, 예, 함께 불러주시고요. 예, 큰 소리로 스트레스를 함께 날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저도 열심히, 더욱 열심히, 예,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장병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군복무 잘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갈게요. 예.
자, 마지막 한번 놀아봅시다.